네, 안녕하세요. 아시아 시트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도 산행을 좀 왔습니다. 보다 보니까 능이들이 이쪽 면쪽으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를 맞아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능이가 이건 비가 맞아서 안 뽑으면 이건 썩습니다. 이거. 아이고, 여기도 하나가 있고요. 이 면에도 하나가 이제 애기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능이버섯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쪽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다 부슬부슬 합니다. 아주. 자, 능이가 여기 있는지 좀 정찰을 한번 더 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어요. 여기 새벽에도 비가 계속 오면 안 되는데 능이들 다 햇빛 나면 이제 다 타 죽습니다. 얘네들. 밤버섯도 이렇게 올라왔네요. 능이가 지금 어디 있어야 될 텐데 줄로 난 걸 한번 보고 싶은데 줄능이가 없어요. 이쪽은 송이도 나온다고 하니까 송이까지 한번 수색을 샅샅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어둡죠, 영상이. 자, 한번 수색해 보고요. 또 이동해서 좋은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형님들이 지금 능이 큰 거 하나 발견하셨나 봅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아유, 힘들어요. 아이고, 다리. 아이고, 어디에요? 다리야.
보이던데 이거 멀리서?
에?
멀리서 보이던데?
여기 있네.
그래.
아유, 다리. 와, 다시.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줄로 좀 쫙 놔야 되는데, 이렇게 줄로 없는지. 아, 이렇게 하면 개갈 안 나는데. 자, 일단은, 자, 우두둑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아, 최상급 묻어주고. 아, 좋습니다.
줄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 안 돼.
야, 딱 큰 거 하나 봤습니다. 야, 여기 있습니다. 대왕능입니다. 대왕능이. 여기는 지금 고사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내야 돼.
자, 우두둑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두둑. 우두두둑. 오, 좋습니다. 아유, 깨끗하네.
아, 밑에 봐, 가려지 있잖아.
아, 노래기 먹었네, 이게.
그러지 뭐, 있어. 저기.
칼 있어요?
칼 있어.
아, 낫으로 자르면 되겠네. 예, 노래기가 먹었다는. 이게 벌써 습기가 많은 데는 이렇게 노래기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구멍들이, 이렇게 벌레들이 있습니다. 노래기라고. 이걸 다듬어서 넣어야 됩니다. 자, 깨끗합니다. 그래도 노래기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구멍이 다 났네. 예? 어휴, 이 새끼들 봐.
가방 속에 들어갈까? 넣을
예?
넣을 거야?
막 타고 들어가요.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막 타고 들어가요, 막. 야, 임마. 이 구멍을 여기다 내놓으려고 그래, 얘가 지금. 나와라. 여기 들어가 있네, 여기.
이 가방 속에 들어갈 수 있지?
예, 너 봐이죠. 뭐 떨어졌다.
큰 건 안 들어가?
이건 구멍 다 내놨네.
큰 건 안 들어가겠어.
구멍 다 내놨어. 아이고, 수색을 계속 한번 해볼게요. 그 앞으로 가세요, 형님.
이쪽으로?
일단은 이거는 상품 가치는 없는 거예요. 노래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물건이 다 된 겁니다. 샅샅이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
무더기 있어.
무대기 있어요?
무더기.
자, 우와, 따 이쁘다.
예쁘잖아.
끝나버리네.
어떤 걔들이 안 봤다니까.
어이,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그건 뭘 봐.
요거는 벌써, 요거는 녹아 내리고 있고, 예, 이건 녹아 내리고 있고, 이거 녹아 내렸잖아요.
하나 녹아 내리면 하나 빼버려. 그, 같이 넣으라고?
노래기.
한쪽에 버려. 한쪽에.
자, 이거 한번 따 보겠습니다. 우두두두, 우두두두.
아니, 봐. 위에면에 있단 말이야.
우와, 땄습니다. 우와,
아니구만.
묻어주고.
금방 뭐,
이거 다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이쁩니다. 자, 한번 보세요. 네. 자, 능이 한 30kg 정도 딴 것 같습니다. 아이고, 능이 이제 산행 마무리 하고요. 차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돼지 새끼들 목욕탕입니다, 여기가. 자, 오늘도 같이 산행하신 형님들 고생 많이 했고요. 자, 가서 재밌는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비가 지금 또 떨어지고 있네요. 아이고, 산 너무 재밌어요. 오늘 월요일인데 땡땡이 까고 지금 산행을 했습니다. 아시아 시트 구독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